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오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찬신더휴 이천십팔 년식 천삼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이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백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월곶동요 이천사 년식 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건영이 천구백구십칠 년식 칠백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신도시 호반베르디움 센트럴파크 이천십오 년식 천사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육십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시흥시 미산동에 위치한 해가든 더 클래식 이천구 년식 이백팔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더 프라임 이천십육 년식 천이백육 세대 전용면적 육십삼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
시흥시 장곡동에 위치한 진말우성 천구백구십구 년식 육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배곧 에스케이뷰 이천십오 년식 천사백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대우 이 차 천구백구십칠 년식 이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신명 천구백구십오 년식 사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팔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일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시흥시 장곡동에 위치한 진말 사만한진 천구백구십구 년식 칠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영남일 천구백구십육 년식 삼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시흥시 대야동에 위치한 우성이 천구백구십오 년식 오백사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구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부성파스텔 천구백구십칠 년식 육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주공사 천구백구십팔 년식 육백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팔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월곶사차 풍림아이원 이천육 년식 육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아주 천구백구십사 년식 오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캠퍼스 삼 차 이천십팔 년식 천삼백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캠퍼스 이 차 이천십팔 년식 이천육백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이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시흥시 하상동에 위치한 연꽃마을 대우삼 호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삼천칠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시흥시 장현동에 위치한 세제마을 대동 천구백구십구 년식 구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시흥시 대야동에 위치한 은기어반리더스 이천십구 년식 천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사십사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시흥시 신천동에 위치한 동진 천구백구십일 년식 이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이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칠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주공삼 천구백구십칠 년식 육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청솔 천구백구십구 년식 칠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팔 점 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일억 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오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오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배곧중흥 S클래스 이천십구 년식 천이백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사백삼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배곧신도시 이지더원 이 차 에듀그린 이천십칠 년식 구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시흥성원샹떼빌 천구백구십오 년식 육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삼십칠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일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시흥시 하중동에 위치한 관공마을성원 천구백구십구 년식 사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배곧시일 호반서밋 플레이스 이천십구 년식 팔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천사백칠십칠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캠퍼스 이천십칠 년식 이천칠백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서해일 천구백구십칠 년식 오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육천팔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풍림아이원 이 차 이천오 년식 천칠백이십오 세대 전용면적 삼십칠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일억 칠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시흥시 포동에 위치한 산과오리들 포동태산 천구백구십삼 년식 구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일억 오천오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시흥시 매화동에 위치한 선흥 일 차 천구백구십일 년식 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사십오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일억 천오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